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금을 갖고 튀어라 찍어 보겠습니다. 저희한테 금이 뭔지 아시죠? 전자제품 보드가 저희한테는 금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저희 형님이 전에도 많이 얘기했는데 CCTV 뭐 그다음에 카피 렌탈, 그다음에 뭐 그 cellular 한국 IPTV라고 그러나 그거 뭐죠? On demand라는 이제 TV 보고라는 이제 그런 그 설치 라이센스, 그 다음에 또 DirecTV 설치 라이센스, 그 다음에 CCTV 설치 회사를 이제 크게 하고 있는데, 이제 여기는 이제 사무실이 메인 사무실은 샌디에고 있고요. 이제 부에나팍이라고 이제 플러튼 LA에서 한 30분 떨어진데 이렇게 또 이제 사무실인데, 여기는 직원이 왔다 갔다 해요. 그 창고에도 이렇게 좀 간이 창고에 뭐 아주 수두룩 빽빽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임의대로 와서 이제 아침에 여기 직원 출근하고 제가 임의대로 와서 창고에서 지금 이제 추려봤거든요. 뭐 이것저것. 자, 일단은 사진 찍어서 컨펌 받았어요. 다 가져가도 된다고. 사실은 10분의 1도 안 추린 거예요. 지금 엄두가 안 나요. 너무 막 organize 안 하고 그냥 막 처박아 놔가지고 여기 일하시는 분이 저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일단 끄집어냈는데, 이게 앞에 이렇게 작은 차고가 있고요. 2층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2층에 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왼쪽에 또 작은 창고가 있고, 뒤쪽에도 또 창고가 또 <laughs> 어떻게 뭐 <laughs> 보고 싶지 않아요 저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무실로 쓰시는 곳인가 봐요. 뭐 어휴, 뭐 지 사무실은 잘 해놨어요. 뭐 보이죠? 뭐 아주 그냥 뭐 프로젝트 TV도 설치하고 아주 잘 해놨네요. 아유 참. 자, 어쨌든 그래서 제가 지금 꺼내는 거 좀 대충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랩탑은 아니고 요거 태블릿 하나 옛날 거, 그 다음에 랩탑 토시바 옛날 거, 그 다음에 이건 파워박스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셋톱박스들, 그 다음에 이제 그 DVR, CCTV 그 하드 박스들, 뭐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들, 상업용 이건 카메라 같은데 카메라들 뭐 여기 또 대중소야고요. 이 밑에도 큰 카메라들, 셋톱박스들, 뭐 DVR들, 그 다음에 하드 드라이브가 일단 중고들은 여기서 다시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득템을 했고요. 3테라바이트짜리도 있고 뭐 옛날 거 2TB짜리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몰라요. 원우 내비게이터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게 뭔지. 근데 뭔지 몰라서 그냥 놔두더니 이것도 보였더니 가져가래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라우터들, 옛날 옛날 비디오 촬영 기계, 뭐 하여튼 별게 다 있어요. 어우, 잠깐만, 이게 뭐지? 뭔지 모르겠는데 보이시죠? 금빛 찬란한 거. 어우, 아주 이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각종 카메라들, 뭐 카메라가 추리면은 몇 박스가 나온다 하더라고요. 큰 박스로 거의 한 100개 정도가 저 철거한 거가 나올 텐데 다 어디 구석구석 숨겨놔 가지고 많이 버렸대요. 버렸는데도 아직 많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정말 정말 옛날 오래된 무슨, 이건 진짜 골동품일 거예요. 이건 옛날 골동품일 거예요. 무슨 팩시밀리인데 plain paper laser facsimile 해가지고 야, 한 40년, 30년, 30년, 40년 좋게 돼 보이는 거 같아요. 자, 그리고 뭐 작은 프린터 하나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서버 같아요. 서버가 두 개. 그 다음에 그냥 오래된 컴퓨터 하나. 그리고 이제 오늘의, 야, 뭐 여기 이건 아예 밖에다 끊어놨더라고요. 오래된 레이저 프린터 두 개는. 이건 그냥 제가 싣고 가서 집에 가서 보실 건데, 이게 저 형님이 한 30년 전에, 28년, 30년 전에 사진관을 했어요. 그래 한 그간 그러한 꽤 오래 했어요. 근데 그 당시에 이게 한 3만 몇천 원, 4만 불 돈 주고 산 그 사진 인화 기계라 하더라고요. 네, 이것이가 이렇게 밖에 고물로 내버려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 뜯다 말았는데 아직 이건 너무 무거워서 거의 한 200kg, 300kg 정도 나가는 건 들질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뜯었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일단 보드는 하나 끊었어요. 그리고 여기 아이고, 알루미늄이 무지하게 나오더라고요. 저기. 자, 이 보드, 이게 아마 케이블 connecting 보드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게 램은 아닌데 뭐 골드핑거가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Flashlight 켤게요. 저 안에 보이시죠? 보이시죠 저거? 어우, 몇만 불짜리 기계 다 와요. 이거 절대 버릴 수 없죠. 다 뜯을 겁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. 근데 이게 굉장히 단단한 고철 덩어리라서 <laughs> 꽤 어렵겠지만 어쨌든 이거. 그래서 오늘 금을 갖고 튀어라.
아, 상당한 수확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저 부수는 대로 이제 들고 튈 건데, 제 형님이요, 이 징그렁이 있어요. 좀 안 버려요. 뭐든지 일단 넣어두고 싸두고 보는 세상에. 저 한켠에 무슨 나무 박스가 있어가지고 툭 쳐봤더니 동전 소리가 나서 <laughs> 이거 뭐냐 했더니 우리 형이 모으는 동전이라 하더라고요. <laughs> 내려와서 쓸 때마다 밥 먹고 식사하고 어쩌고저쩌고 동전하고 종이동 거기다 넣어놓고 간 거라고, 꽤 될 걸 그러더라고요, 나한테. 슬쩍 한번 열어봤거든요. 어우, 이게 나사로 다 한 열 몇 개를 박아놨어요. 나무 상자에다가. 그리고 거기 조그만 구멍 뚫어가지고 흘러놓더라고요. 이렇게 안 버려요. 그리고 이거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버려요. 그래서 내가 강제로라도 이렇게 안 가져가면 이거 아마 앞으로도 10년, 20년은 더 여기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여기 한 번 더 올 거예요. 한두 번 더 올 건데, 이란 애가 이제 자기랑 한번 좀 한가한 날 뒤져보자 하더라고요. 자기는 지금 바빠가지고 일하는 애들 데리고 나갔어요. 여기 매니저도. 그래서 자, 이렇게 아주 많이 득템을 했습니다. 이렇게 득템을 했어요. 자, 금을 갖고 튀어라. 저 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